마플 불패 클럽. 그렇지. 아, 뭐 정석입니다. 릴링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응. 오케이, 에헤이. 아유, 범모쌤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마플 불패 클럽 한 말씀.
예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차피 또 와야 되는 거니까요.
<laughs> 예. 역시 마플 문어스쿨.
예.
예.
마블 불패.
예, 마플 불패 좋아요.
사이즈가 아쉽네.
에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이 불안해.
그럼요. 예, 이 어려운 시기에.
다리 걸렸다. 어우. 내가 놓친 것 같아.
에헤이, 안타깝네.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 숫제. 야, 역시 마블 불패.
제가 하나 찍을게.
예.